안녕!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부산입니다. 오! <laughs> 지금 여러분 여기는 저희 부산이에요. 부산의 센텀시티, 맞지? 센텀시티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여기를 왜 왔냐. 지난번 목포에 이어서 이제 전국을 누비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방 촬영은 되게 기간이 길다 보니까 항상 휴차가 있어요. 그래서 휴차에 <laughs> 또 불렀는데 또 왔어. <laughs> 그래서 우리 정말 항상 열심히신 우리 감독님이 또 기어코 따라와서 부산에 왔는데 부산에 좋은 산이 많으니까 등산하면 좋겠다 이랬는데 또 때마침 부산 센텀시티에 블랙야크 글로벌 매장이 생겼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글로벌 매장 일 호점이에요. 일 호점. 그 일 호점 구경하러 왔습니다. 좋지. 난 지금 너무너무 좋은데? 이제 왜냐면은 기능성이 좋은 등산복들을 체험해 볼 수 있고 또 일 호점이라고 하니까 좋은 타이밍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센텀시티에 왔어요. 또 하필이면 우리 숙소랑 십 분 차이 나더라고. <laughs> 그래서 우리 이제 들어가서 글로벌라인 구경해 볼게요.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글로벌 매장 갔다가 등산 갈 거예요. <laughs> 또. 아, 이렇게 바로 들어오자마자 일 층에 블랙 블랙 하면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풍기는. 안녕하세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저희는 이제 글로벌이라는 주제로 이제 전문 이제 산악 제품들을 이제 중점을 두고 정말 사- 등산할 때 필요한 제품들 위주로 이제 전개를 할 목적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네. 어, 옷의 이제 품질이 높아졌다. 그 쉽게 설명하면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네, 예, 안으로 보시면
<laughs> 어, 이런 거 너무 멋있다.
와투시 이제 익스페디션이라고 해서 실제로 이제 필드 테스트까지 거쳐서 인정받았던 제품들.
네. 어, 블랙야크의 과업이라고 해야 되나? 소수이긴 하지만 정말 극한의 환경에서도 가능한 그런 옷들을 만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맞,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국내 등산 브랜드에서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국내 최초다. 근데 그만큼 또 이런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기업의 가치잖아요. 그래서 의미 있는 방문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네, 훑어볼게요.
아,
지금 저희 브랜드 제일 대표 상품은 아까 보셨던 와투시랑 관련된 이제 박보시라는 모델이에요.
네. 네. 음. 네.
실제로 ISPO 세계 스포츠 박람 대회에서 상을 골드 어워드 상을 받았던 제품이거든요.
아, 이게 어떤 부분에서 상을 받은 거예요?
경량으로 되어 있으면서도 내구성과 통기성, 보온성까지 두루 다 갖추고 있던 모델이에요.
아, 정말 가벼운데 그거에 비해서 정말 따뜻하고 통기성도 좋고 약간 이제 기술력을 최고치로 끌어냈다. 입어보면서 경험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기능성도 중요하지만 예쁜 것도 중요한데 이 자켓은 되게 예쁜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진짜 가벼워요. 정말. 그리고 나는 이 주머니 너무 귀엽다. 깊어서 되게 물병 넣어도 되고.
제품은 사이즈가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게 진짜 유용하잖아. 어, 이것도 너무 예쁘다. 오. 요 마크가 글로벌라인 마크예요?
네. DNS라는 제품인데 이제 독일 국기를 약간 형상화해서 이제 로고가 나온 제품이고 한국인 체형에 조금 더 가깝게 나왔다고 직수입하는 제품도 있지만 한국인 체형에 맞춰서 나오는 제품들도 있어요.
어, 네. 어.
그리고 깨알 포인트는 이게 지금 이런 부분이 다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깨알 포인트. 아! 자석이에요.
이거는 분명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
네, 네. 물론 기대는 하고 왔지만 기대 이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켓은 요즘 유행하는 아노락.
헉! 우와! 아노락 패딩? 잠깐만. 오, 이거 멋있어, 멋있어.
지금 전반적으로 모든 제품은 다 코드라 원단을 사용을 해요.
어, 네.
거기에 지금 보시면 이게 네스트라는 패딩인데 패딩을 조금 길게 뽑아낸 거예요.
네.
활동하기 편하게. 그러니까 촘촘하게 하면은 팔이 움직이거나 이게 불편할까봐 조금 더 긴 원사를 사용해서 패딩을 숭선해 놓은 거고, 착용하시기 조금 편하시라고 지퍼가 이제 있어서 쉽고 벗으시고.
아, 네네네. 네. 음, 음. 와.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다 입어봐야 되겠어. 변신하고 올게요. 귀엽지? 엠지, 엠지 세대 같지 않아? <laughs> 근데 나 왜 여기서 말을 더듬니? 엠지. <laughs> 너무 예쁘다.
최대 포인트는 여기 우측에 지퍼.
아.
이거 이유는 이제 앉아서 옷을 벗을 수 있게끔 만든 거예요.
어, 더울 때. 아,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이 셔츠가 너무 귀여워. 지금 촬영이고 뭐고 내 옷, 내 옷장만에 바꾸는 <laughs> 지금. 와, 이거 진짜 따뜻하겠다. 이것도 예쁘죠?
헉, 이것도 너무 괜찮다. 그리고 이렇게 돼서 더 말라 보이지 않아요? <laughs> 어, 이 바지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쵸? 이런 게 진짜 활용하기 되게 좋아요. 진짜 추울 때 이 위에 겹쳐 입어도 되고, 어, 가다가 이렇게 벗기도 편하고 땀나면.
일단 들어가는 충전재가 조금 달라요.
네. 그러니까 이건 되게 빵빵해 보이네요.
네, 코르다 구스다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지금 들어가는 비율도 구공일공으로 들어가 있어요.
오.
플러스 알파로 프로라고 글.
헉! 자막 해주세요. 지금 살짝 이렇게. <laughs> 와, 이것도 진짜 가볍다. 출발합시다. 지금 한라산 가야겠어. 그리고 이거랑 지금 바지 너무 잘 어울리죠? 그치? 뒤태 보고 반할 것 같지 않아? <laughs> 이렇게 입어도 예쁘다. 아, 역시 이렇게 착을 맞추신 이유가 있네. 어디든지 매장에 가면 그 딱 마네킹이 입고 있는 게 제일 예쁘다고 했거든. 진짜 잘 어울린다, 그쵸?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묶어서 나의 엉덩이를 보호하는. 이게 제가 잘 아는 거거든요, 고어텍스.
네.
그럼 이것도 고어텍스랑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일반 고어텍스는 고어텍스라고만 적혀져 있어요. 프로 라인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프로라고 되어 있는데 쓰리 레이어 제품인데 이제 방수력이 조금 다르죠.
아,
그리고 보통 프로 제품은 항상 여기 옆에 보시면 ventilation이
어, 아,
수축력이 조금 떨어지거나 하면은 공기가 들어올 수 있게.
어.
어,
그리고 나는 이 고어텍스의 이 질감이 싫었거든. 처음에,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 근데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한번 경험하고 나서 아, 다른 건 몰라도 고어텍스 이런 바람막이 하나는 있어야 된다고 하는지 그때 느끼겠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 엄청 실용성 있겠다. 사실 진짜 이런 거 제일 잘 입거든. 요즘 같은 거엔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고 겨울에는 이 위에 뭐 하나 입으면 되니까. 헉! 어때요?
이건 어때? 여기다 이런 패딩 베스트 입어도 예쁘겠다. 역시 등산복이 중요하기는 해. 갑자기 막 등산 가고 싶은 그 욕구가 막 생기면서. 네. 그럼 저 이거 다 이렇게 들고 가면 되나요? <laughs> 근데 이 옷도 너무 멋있다.
이거는 판매가 가능한 제품이죠. 판매가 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국내에서 착장하기가 이제 쉽지 않다 보니까 네,
그쵸. 국내에서 착장할 일은 없죠. 어, 이거 탐나는데? 이거 우리 히말라야 가게 되면 이거 그대로 입고 가면 되겠다. 그쵸?
네, 가능하죠.
네. 알겠습니다. 저 그럼 옷 갈아입고 나올게요.
네,
아, 오늘 이렇게 부산 센텀시티 글로벌 일 호점 매장에 왔는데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너무 옷이 괜찮았어가지고 사실 조금 깜짝 놀랐어요. 그래, <laughs> 우리 경상도 남자 매니저님이 <laughs> 네, 되게 쑥스러워하시는 모습이 때문에 더 같이 찍고 싶어서 오늘 <laughs> 엔딩. 어쨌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어쨌든 부산에 왔는데 그래도 또 산은 가봐야 되니까 우리 피디님 추천으로 쉽지만 어마어마한 view를 볼 수 있는 산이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로 갈 건데 아무튼 오기 전에 여기 너무 잘 왔던 것 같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옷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제 산으로, 산에서 만나. 안녕. 어, 이렇게 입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다. 뭔가 되게 강한 여자. 나 등산하는 여자야. 이런 느낌. 우리 히말라야 가야 되겠다. 감독님 준비하세요. <laughs>